안녕하세요, 돼지저금통입니다. 돼지 꿀꿀이 저금통이에요. 이번에 해볼 게임은요. 총이다. 내 총이야. 아, 왜 안 집어지지? 친구야, 이제 총을 주운 다음에, 뭐야, 껴불었네. 살려줘, 나 꼈어. 좋은데? 뭐가 좋아? 도와달라니까? 도와달라고 했지 내가. 아! <laughs> 아, 쏴버렸더니 트롤 엔딩. 아, 보면은 엔딩 있다. 엄청 많네. 저기 위에 또 뭐가 달려있어요. 탕고 맹글? 다른 집에 들어가 보자. 어? 뭐야? 탱고 맹글을 풀어주는 버튼. 저기 갇혀있는 친구들 풀어주는 건가 봐. 서둘러. 빨리 벙커로 들어가서 문을 잠가야 돼. 탱고 맹글인데 얘네들이. 이게 뭐지 이거? 나 때리잖아. 자, 도망가. 여기 벙커로 들어가서 문을 잠그라 그랬는데. 컴퓨터 있네. 벙커가 어디 있어? 에어컨도 있다. 아, 여기다 벙커. 아, 문을 잠그라고? 잠갔어 친구야. 서둘러. 탱고 맹글. 뭐야? 뭐야, 문 잠갔는데 어떻게 들어왔어? 아, 아니, 얘부터 물어. 걔 물어, 걔. 걔 물어, 걔. 물어, 물어. 아, 탱고 맹글 엔딩. 근데 이거를 딱 주스면 안 돼, 그거 내 총이야. Help me. 오. 하하하, 내 총을 훔쳐갈 수 없지. Alt F4를 누르면은 내가 너한테 공짜 로벅스를 줄게. 정말로? 그래, 날 믿어봐. 이건 사기가 아니야. 사기 같은데. 내가 말했잖아. 빨리 Alt F4를 눌러. 싫어, 이 초보야. 난 초보가 아니야. 뭐지, 이렇게 하고 총을 줄 수 있나? 뚝? 아유. <laughs> 뚜육. 총이 날아간대? 자, 아이고, 친구야. 네 총 저기 있다. 일로 와봐. 자, 이렇게 하고 총 죽고. 자, 총 줄게. 아이고, 총은 영영 사라졌습니다. Alt F4를 누르라는 거야, 이거? 아니. 다음 엔딩. 뭐야, 이게 어디야? 뭐야, 이상한 데로 와줬어요. 미로인가? 미로에서는 왼손 오른손의 법칙. 누구세요? 너 공짜 치킨 너겟 먹을래? Backroom 엔딩. 내 총을 주술 수 없잖아. 친구야, 내가 총을 주스면 쏴버릴 거야. 누구를? 너를. 너를. 아니야, 너다. 아! <laughs> No you 엔딩. 아니다, 너야. 다음은
I like ya.
서치. 너 머리 자른 게 마음에 들어. 뭐라고? 아, 난 머리가 없는데. 아! 돌면서 날아가네. 다음은 탱글맹글을 풀어주는 거 있잖아요. 다시 해볼게요. 이거를 풀어주고 삐, 삐, 삐. 내가 먼저 들어가, 내가 먼저. 오, 뭐야, 나 못 들어가잖아. 쫙 들어가고, 다시 벙커 들어가. 들어가고 잠그고, 휴. 문 잠갔어, 친구야. 아, 개 있네, 여기. 뭐야, 이거 개. 서둘러. 아니, 문 잠갔다니까? 아, 어이, 문을 잠갔는데. 뭐지, 이거? 어휴, 뭐야, 저거. 저기서 날 쳐다본다. 내 없애버릴 거야. 아, 도망쳐. 문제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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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, 됐다. 휴. 뭐야.
친구야, 왜 문을 안 잠갔어?
어이, 잠갔어.
잠갔어. 내가 말했잖아, 문 잠그라고. 잠갔다고. 아니야, 넌 안 잠갔어.
잠갔다고.
그럼 걔들이 어떻게 들어왔어? 네가 제일 마지막으로 들어왔단 말이야.
나도 알아.
넌 문을 잠갔어야 됐어.
아, 잠갔다니까. 녹화했어. 블랙박스 확인해봐. 잠갔다고.
우린 더 이상 친구가 아니야.
오케이. No. 오, 오, 그러네.
네가 그렇게 말할 줄이야.
바이? 바이 하면 되나? 어떻게 해야 돼, 이거?
잠깐만, 내가 생각해보니까 네가 문 잠그는 걸 까먹은 것 같아. 맞아. 내가 생각해보니까 네가 정말 바본 것 같아. 그러니까 네가
키를 사용하지 않은 걸 몰랐어. 뭐라는 거야, 혼자. 오, 맞아.
맞아.
내가 틀렸어.
내가
잘못 생각했나봐.
미안해, 친구야.
아, 뭐야, 갑자기 사과하네.
그래, 네가 잘못했어.
오케이. I'm sorry my bro ending. <laughs> 뭐야 이게. <laughs> 오, 사과를 받았네. 착한 친구 있잖아, 칼. 아, 자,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요. 이번에 해본 게임은요, NPC가 점점 똑똑해져요 라는 게임이었는데요. 칼, 알고 보니 착한 친구였어요. 사과도 할 줄 아는 아주 멋있는 친구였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고요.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. 그럼 안녕. 뿅. <laughs>